오늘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 예수님의 사역에서 정말 드라마틱한 한 순간인데요. 신학자 알씨 스프로울의 분석을 통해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어떤 순간이냐면요. 바로 가장 가까운 사람들조차 저 사람은 대체 누구지? 하고 의문을 품었던 그분의 진짜 정체성을 둘러싼 논쟁이 그야말로 정점에 달했던 바로 그때입니다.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와, 이 한 문장 정말 뼈아프지 않나요? 예수님이 얼마나 깊은 고립감 속에 계셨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말이죠. 생각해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가까워야 할 가족에게조차 그는 이방인이나 다름없었던 겁니다. 자, 그럼 알씨 스프로울은 왜 이 구절을 두고 신약 성경에서 가장 충격적인 문장 중 하나라고까지 했을까요? 그건 바로 이 구절이 예수님을 둘러싼 그 엄청난 오해와 고립을 정말 날것 그대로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다른 누구도 아니고 바로 자신의 가족조차 그를 제대로 몰랐다는 거니까요. 자, 그럼 먼저 그 충격적인 가족 이야기부터 한번 시작해보죠. 이 개인적인 집안의 갈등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큰 대중적인 논쟁으로 번져 나갔을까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형제들이 그냥 단순히 우린 형을 못 믿겠어 이 정도가 아니었던 거예요. 아예 예수님의 사명 자체를 완전히 잘못 이해하고 있었던 거죠. 심지어 그를 위한 자기들만의 어떤 세속적인 계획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훗날 초대교회의 중요한 지도자가 되는 야고보도 이때는 마찬가지였고요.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정말 확 드러나죠. 형제들은 예수님이 대중적인 권력을 얻고 이 세상의 왕이 되어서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켜주길 바랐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길은 전혀 달랐죠. 내 때는 아직 오지 않았다고 말씀하시면서 세상의 악을 지적하고 궁극적으로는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는 길을 가셨습니다. 이 둘 사이의 간극이 정말 건널 수 없는 강처럼 느껴지지 않으세요? 자, 이제 무대가 바뀝니다. 갈등이 이제 가족이라는 작은 울타리를 넘어서서 예루살렘 성전이라는 아주 거대한 공적 무대로 옮겨가게 돼요. 그리고 바로 여기서 예수님의 자격, 그분의 권위에 대한 본격적인 도전이 시작됩니다. 유대 지도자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한마디로 어디서 배운 것도 없는 사람이 어떻게 저런 말을 하지? 이런 거죠. 그들은 예수님의 출신, 그러니까 정규 교육을 받지 않았다는 점을 물고 늘어지면서 그분의 권위를 깎아내리려고 했던 겁니다. 알씨 스프로울이 이 지점에서 정말 재밌는 비유를 드는데요. 이걸 현대사회의 학위나 자격증에 빗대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사람의 말보다 그 사람의 졸업장이나 프로필을 더 신뢰할 때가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어느 학교 나오셨는데요? 이런 질문 우리한테도 너무 익숙하잖아요. 바로 그거랑 똑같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배우지 않은 예수님은 어떻게 그런 놀라운 가르침을 펼치실 수 있었을까요? 그 답은 기독교 신학의 아주 핵심적인 교리 Vera homo vera Deus, 즉 참 사람이시며 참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신비로운 진리 안에 있습니다.
이 개념을 먼저 이해해야 그분의 지혜의 근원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스프로울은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점을 짚어줍니다. 예수님은 인간적인 본성, 즉 베라오모로서 모든 것을 아는 전지전능한 상태는 아니셨다는 거예요. 인간으로서 지식 안에서 성장하셔야 했죠. 하지만 그분의 가르침은 달랐습니다. 그 가르침은 예수님 개인의 인간적인 통찰에서 나온 게 아니라 전적으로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온 것이었기 때문에 단 하나의 오류도 없는 완벽한 진리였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핵심이에요. 이 논쟁은 단순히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서만 벌어진 게 아니었어요. 예수님이라는 한 인물을 두고 그를 따르던 군중들, 즉 민심이 완전히 둘로 쫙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의 반응이 정말 제각각이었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인품과 행동을 보고 저분은 좋은 분이야 라고 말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자기들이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니까 아니야, 저 사람은 사람들을 속이는 거야 라고 수군거렸죠. 저분이야말로 예언에 나온 그 선지자다, 아니다, 그리스도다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반면에 성경에 그리스도가 갈릴리에서 나온다고 했냐 하면서 그분의 출신을 문제 삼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의견이 막 뒤섞여서 혼돈 그 자체였던 거죠. 그런데 이 모든 논쟁 속에서 정말 놀라운 증언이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터져 나옵니다. 바로 예수님을 체포하러 갔던 성전 경비병들이었는데요. 이 사람들이 임무에 실패하고 빈손으로 돌아와서 하는 말이 이겁니다. 아니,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지금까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적들조차 그 권위에 압도당했던 거죠. 이런 경비병들의 증언에도 종교 지도자들은 꿈쩍도 안 합니다. 오히려 군중들을 향해서 뭐라고 하냐면 율법도 모르는 저주받은 무지한 것들이라고 치부해버리죠. 결국 이들의 문제 핵심은 오만함이었어요. 배우지 못한 대중은 진리를 알 자격이 없고 오직 자기들 같은 전문가들만이 예수가 누구인지 판단할 수 있다고 굳게 믿었던 겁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이런 생각이 들죠. 이 이천 년 전의 이야기가 지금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 스프롤은 바로 이 지점에서 논의를 현재로 가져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스프로울의 경고는 바로 이거예요. 이천 년 전 예수님의 형제들이나 예루살렘의 군중들처럼 우리 역시 우리 자신의 생각이나 필요에 맞춰서 나만의 예수를 만들어낼 위험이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이야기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셈이죠. 그래서 스프로울은 우리 각자의 믿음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세 가지 질문을 던져요. 한번 스스로에게 답해 보세요. 첫 번째, 나는 그리스도를 완벽하게 사랑하는가? 아마 답은 아니오일 겁니다. 두 번째, 그렇다면 마땅히 사랑해야 할 만큼은 사랑하고 있는가? 이것도 아마 아니오겠죠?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질문입니다. 그래도 나는 그를 조금이라도 사랑하는가?
만약 이 질문에 대한 당신의 답이 네라면 스프로울은 바로 그것이 진짜 믿음의 증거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스프로울은 정말 결정적인 한 가지 질문을 덧붙여요. 그런데 당신이 사랑한다고 말하는 그 예수가 과연 성경에 나오는 바로 그 그리스도입니까? 이 질문이 사실상 모든 것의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오늘날에도 우리가 만들어낸 수많은 다른 예수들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스프롤이 지적하는 몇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그냥 위대한 윤리 선생님 정도로만 생각하는 예수, 아니면 정치적인 해방의 상징으로서의 예수, 또는 어떤 실존적인 깨달음을 주는 패러다임이거나 심지어 세상적인 성공과 번영을 가져다주는 부적 같은 존재로 여겨지기도 하죠. 그래서 알씨 스프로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간절하게 호소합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던, 만약 그것이 성경이 보여주는 모습과 다르다면 제발 그 생각들을 다 내려놓고 성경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바로 그 예수를 믿으십시오. 핵심은 이거예요. 내가 만든 예수가 아니라 진짜 성경이 말하는 예수님을 아는 것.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지금 내가 믿고 있는 예수님은 과연 성경이 그려내는 그 모습과 얼마나 일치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우리 각자의 조용한 성찰의 몫으로 남겨두고 싶습니다.